네, 퓨전 삼백육십에서 쓰리디 프린터로 파일을 넘겨주고, 그리고 쓰리디 프린터 유틸리티에서 소프트웨어에서 어떻게 쓰리디 프린터로 넘겨주는 걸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는 퓨전 삼백육십을 실행해서 파일을 이렇게 불러왔어요. 여기까지는 다 설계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지금 세 가지의 있는 그 물체가 있는데, 이 중에서 이놈하고 이놈하고만 쓰리디 프린터로 넘겨 볼게요. 여기에서 보면은 파일이 있는데 풀다운 메뉴에서 내려보면 쓰리디 프린터라는 섹션이 있어요. 쓰리디 프린터에 있는 탭에서 준비 유형에 보면은 세 가지가 있는데, 제조, 내보내기, 프린트 유틸리티. 밑에서부터 설명해주면 프린트 유틸리티는 그 프린트에 있는 실행 프로그램을 한 번에 불러와서 해주는 거고요. 내보내기는 여러 프린터가 있을 수 있으니까 거기에 있는 STL 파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건 제조는 여러 개의 시스템의 모듈로 넘기는 적인 측면이 있으니까 메뉴거든요. 우리는 내보내기만 하겠습니다. 내보내기 하면 예, 선택이 지금 안 돼 있는데, 자, 큰 거하고 작은 거 할 건데 먼저 큰 거 먼저 해볼게요. 여기 지금 객체에는 선택된 게 없는데 하나를 선택을 할게요. 하나씩밖에 안 돼요. 두 가지를 선택할 수가 없어요. 자, 이제 큰 것만 선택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됐어요. 그럼 STL 이진이라고 돼 있는 거 있죠? 이 STL 이진으로 하면 여러 가지로 다 쓸 수 있으니까 오브젝트로 하지 말고요. 에스티엘로 하시고요. 밀리미터 이거는 건들 필요 없지만 인치로 하는 것도 있는데 밀리미터로 돼 있습니다. 이거 두 개는 당분간은 건들지 마세요. 네, 그리고 확인 누르면 그냥 막바로 만들어 줄 수 있어요. 자, 저 같은 경우는 여기 STL 파일을 영문으로 쓰면은 이게 기어거든요. 자, 기어라는 걸로 하고, 그죠? 기어에 어, 공일 기어예요. 그리고 원형이고, 어, 원형인데 이빨로 따지면은 일곱 개, 열다섯 개네요. 열다섯 개 이렇게 표시를 해놨어요. 그리고 요 폴더에다가 저장할 거예요. 음, 기어 이천이십사 머신에다가 저장을 딱 했어요. 자, 같은 방법으로 요 놈도 만들어 줘야 되잖아요. 우리는 쓰리디 프린터를 한꺼번에 두 개를 할 거니까. 자, 복습하는 차원에서 쓰리디 프린터 섹션으로 들어가고요. 선택에는 작은 거를 선택하고 내보내기 선택하고 STL 밀리미터 확인 섹션 누르고요. 똑같은 방법으로 기어잖아요.
그리고 공일 기어고 어, 이빨의 개수가 일곱 개예요. 사람은 이라고 하지만 이 물체는 이빨이라고 하면 됩니다. 칠이 아니고 공칠이 아주 표, 표현하기 좋겠네요. 네, 이렇게 저장하면 일단 이 두 개의 파일에 대해서는 쓰리디 프린터로 넘겨줄 수 있는 STL 파일로 만들어졌어요. 네, 이제 그 Creality 유틸리티를 오픈하실 텐데요. 오픈하셔서 다음 섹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Creality 쓰리디 프린터의 소프트웨어를 불러왔는데요. 나 같은 경우는 버전 번호를 한번 볼까요? 조작 가능. 그리고 최근 버전으로 업데이트 하지 마세요. 최근 버전을 업데이트 하면은 아직까지는 불완전해서 다시 과거로 되돌아왔는데 당분간은 업데이트 하지 마시고요. 지금 버전 번호가 얼마인지 모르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사용하는 데는 지장이 없을 거예요. 자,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아까 STL 파일로 넘겼잖아요. 자, 넘긴 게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서 기어 공칠하고 십오예요. 그죠? 하나 불러와서 놓고 또 열다섯 개의 이빨 가진 거를 놓고 이렇게 하면은 나름대로는 일단은 준비하는 과정이니까 여기 올라가 있겠죠. 어, 이게 너무 많이 갔네요. 이럴 때는 한번 클릭하고 이동이라는 곳에 있어요. 이동이라는 곳에 있기 때문에 그냥 갖다 놓으면 돼요. 대신에 이 사각형 안에 스퀘어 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겹치지 않도록. 네, 첫 번째 왜 빗나갔는지 모르지만, 자, 얘는 이만큼에서 대각선으로 놓으면 엄청 편리하겠죠. 그죠? 너무 구석에다 하지 마시고요. 가능하면 가운데 언저리에다가 놓으면 되고요. 마우스 왼쪽 버튼 누른 채로, 아, 오른쪽 버튼이군요. 오른쪽 버튼 누른 채로 이렇게 하면은 모양새를 엄청 더 자세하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겹치지 않도록 하시고요. 이렇게 겹치면 안 되죠. 겹치지 않도록 이렇게 놓고, 자, 이거는 좀 더 이동할게요. 이렇게 이동을 해서 겹치지 않도록 하면서 쓰리디 프린터가 촘촘하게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예, 이쁘죠? 자, 다시 홈을 눌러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질 건데, 자, 이 상태에서 슬래시를 누르는 게 아니고요. 우리는 material에 필라멘트가 어떻게 해야지 되는 걸 알려줘야지 돼요. 그거는 여기에 있어요. 나는 지금 에이비에스라는 놈을 걸어놨는데 여러분들은 학교에 있는 거는 피엘에이인 경우도 있고요. 뭐 프린트마다 틀리겠지만 프린터라는 매체는 똑같은데 피엘에이를 놓을 수도 있고 나는 일반적인 에이비에스를 쓰거든요. 나 같은 경우는 에이비에스를 선택할 겁니다. 요거는 좀 견고하게 뽑아야 될 일이 있어서 회사에서는 에이비에스 일 점 칠오를 씁니다.
그러면 변경사항이 있었을 텐데 예전에 있는 변경, 등록되어 있는 변경사항을 변경사항을 유지를 하면 예전에 있는 값을 불러오는 거고요. 변경사항을 취소하면은 새로 갱신하게 됩니다. 이건 예전에 있었던 거 맞춰준 거를 그냥 그대로 불러올 거니까요. 나 같은 경우는 유지하는데요. 그러면 여기 일반적인 에이비에스로 딱 바뀌어졌죠. 하나 더 반대로 해볼게요. 자, 이제 준비 과정에서 에이비에스를 맞추고 기본으로 될 텐데 이번에는 또 다르게 슬라이스를 해볼게요. 뭘 세팅하는 걸 한번 해볼게요. 기본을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나와요. 그럼 품질에 대해서 뭐가 나오는데 당분간은 알고 있는 것만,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 것만 설명해 드릴 테니까 어, 좀 더 공부를 하고 난 다음에 해주시면 되겠고요. 나 같은 경우는 한글을 했기 때문에, 선택을 했기 때문에 옵션에서 한글이 나오는 겁니다. 자, 품질에서는 레이어 높이 이런 거는 건들지 않고, 않아도 되겠고요. 당분간은. 그리고 내부 채움이 있어요. 내부 채움에는 지금 십오, 십오 퍼센트로 했는데 이거를 절대 그 백 퍼센트 하지 마세요. 그러면 계속 적청을 하느라고 안에를 가득 채우게 되는 거죠. 보통 보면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많게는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우리가 하는 거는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에서 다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무게에 의해서 하중을 받거나 힘을 받는 부분이 있으면은 이십 퍼센트 이 정도로 채우시는 게 좋겠고요. 속도는 여기 정해진 대로 당분간 쓰시고요. 너무 많이 프린트가 잘 안 된다 이러면은 여기 있는 속도를 전체적으로 떨어뜨리는 것도 괜찮습니다. 서포트는 학교에서 있을 때 알려드릴게요. 서포트라는 개념은 여기에 있는 요 커서 보이나요? 커서에 했, 했을 때 해당되는 건데 어찌됐든 서포트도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하도록 하는데요. 지금 평면으로 돼 있고 높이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서포트를 특별하게 하지 않아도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제로에 보면 제로가 되게 중요한 건데요. 내부 체험하고 제로가 되게 중요한 건데 필라멘트에 보면 옆에 외관에 그 온도가 있어요. 뭐 이백이십 도부터 이백사십 도까지 이렇게 있는데 나는 에이비에스이기 때문에 이백육십오 도로 해놨는데 그 필라멘트에 적혀 있는 온도보다도 온도의 맨 마지막 거 있죠. 최대로 높은 온도를 만큼 세팅을 해주세요. 베드면에서 이탈이 된다고 하면 오 도씩 증가를 하게 되는데요. 이거 출력 온도는 필라멘트를 녹이는 거고요. 그리고 베드 온도는 그, 그 베드 말 그대로 베드 온도예요. 이거는 설정된 값을 쓰긴 하, 하지만 베드에서 이탈된다면 오 도씩 올리시고요. 출력 온도도 필라멘트도 적절하지 않, 않을다 싶으면은 오 도씩 올리고 오 도씩 내리는데 나는 에이비에스라서 이렇게 된 거예요. 여러분은 피엘에이니까 좀 다를 수도 있어요. 여하튼 이백육십오 도, 백십 도로 만들어 놨어요. 다시 요약을 해보면 품질이나 쉘은 내비두고요. 내부 체험을 몇 프로를 할 건가 또는 제로, 제로에서 extrude를 이백육십오 도로 세팅했는데 이거에 대한 온도는 필라멘트 옆에 붙어있는 라벨의 최고 온도만큼만 해주시면 되겠고요. 베드 온도는 디폴트 값을 쓰시는데 베드에서 이탈한다라는 거에 조짐이 보인다 그러면 오 도씩 높여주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네, 이 상태에서 저장을 하면요. 이제 세팅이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슬라이스를 누르면은 아까 옵션이 바뀐 거를 다시 슬라이스를 하게 되는 거죠. 항상 슬라이스는 새로 할 수 있어요. 아까 명령에서 더블 클릭했고, 자, 그 다음번에는 이제 넘기면 되잖아요. 잠깐 보면, 아, 두 시간에 출력을 하는데 이렇게 이렇게 출력하겠구나 라고 알고 있는 거죠. WAN LAN printing 하실 때는 네트워크에 프린터가 연결돼 있을 때 하는 거고요. 로컬로 보내기로 하면 유에스비로 다운받아서 그 쓰리디 프린터에다가 집어넣게 해주는 겁니다. 지금은 랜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랜으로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잘 알아보기 쉽도록 여기 있는 이름을 좀 바꾸세요. 나는 코난이라는 닉네임을 써서 기어 공일공칠에 공일공칠하고 공사하고 아니 오하고 같이 붙어져 있는 거니까 이렇게 돼 있고요. 에이비에스라는 소재라는 걸 꼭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두 시간 팔 분짜리고, 아, 시간도 필요 없어요. 시간은 거기 모니터에 나오니까 다음에 찾을 때 어, 에이비에스구나. 그리고 칠하고 오하고 같이 들어있구나. 닉네임은 내 거구나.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여러 사람의 쓰리디 프린터 쓸 때는 여기 앞에 키워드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찾기 쉽잖아요. 네, 이렇게 해서 확인을 하면요. 어, 네트워크에 연결되어 있는 쓰리디 프린터가 나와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공칠, 백이십칠에 안 집어넣고 공팔에 집어넣을 건데요. 공팔에 집어넣기 위해서 클릭을 하고 하면은 한 번에 원클, one click 출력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추-, 다운로드를 하고 출력을 막바로 시작하는 거예요. G코드 보내기는 여기에 해당되는 요놈한테 코드만 보내는 거예요. 출력은 하지 않아요. 출력은 쪼로록 가서 다시 출력을 누르면 되는 거죠. 네, 이 상태에서 one click 출력을 하면 이제 파일이 보내지면서 얘가 이제 시작을 하게 돼요. 이 시작한 상태에서 자세히라는 섹션을 보면 물론 이제 온도가 이제 올라가기 시작하죠. 이건 네트워크 프린터랑 연결된 거랑 같은 거고, 베드 온도, 중간에 있는 게 베드 온도인데요. 그리고 노즐, 위에 있는 건 노즐 온도고, 출력 속도는 백 퍼센트로 지금 세팅되어 있어요. 자세하게 보면 그 화면에 있는 카메라로, 쓰리디 프린터 안에 있는 카메라로 움직이는 걸 볼 수 있는데요. calibration부터 먼저 영 점 정도 먼저 하고 이렇게 진도를 이렇게 쭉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시간이 긴 거에 대해서 녹화도 되니까요. 이거는 언젠가는 기회가 나면은 녹화하는 것도 재생해 볼 수 있는데, 네트워크에 연결되어 있으면은 언제든지 이거를 볼 수 있거나 세팅하거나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네, 지금, 지금 온도가 지금 올라가는 거를 이제 보일, 보이는데요. 네, 이렇게 해서 다 끝나고 나면, 음, 찾으면 되겠죠. 그죠? 찾는 방법은 학교에서 알려줬으니까 그대로 진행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상 쓰리디 퓨전 삼백육십에서 쓰리디 프린트 파일 STL 파일로 만들고 다시 유틸리티를 이용해서 그 Creality에다가 어떻게 보내는지, 우리는 Max 버전을 쓰는데요. 이걸 어떻게 보내는지 알려드렸습니다. 고맙죠? 네, 여기서 끝마치겠습니다. 끝!